뭔가 수상쩍은 반응이 있는데 한 마리 나올라나? 시원하지가 않아. 따라오면서 잡았다가 놨다가 잡았다 놨다 하는 것 같은데, 이것도 열쇠고리인가? 히트 잡았어요. 자, 한 마리 나옵니다. 입질이 시원하진 않네요. 요번에 액션 주고 가져가는 건 시원했는데 그 전에 좀 깔짝깔짝 되는 게 사이즈가 별로 큰 것 같진 않아요. 아, 네. 아이고, 발 한 개 딱 걸렸네요. 들채를 한번 쓰고 먹물 빼고, 자, 보여드릴게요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가, 물 좀 더 쏴봐. 너 물 더 쏠 수 있잖아. 네, 고구마 사이즈의 무늬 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. 아우, 야야야야야. 자, 계속해 보겠습니다. 자, 뭐 하나 폴링 바이트 했는데요. 예, 사이즈가 열쇠고리인 것 같아요. 폴링 바이트 했네요. 자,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. 열쇠고리. 달걀 사이즈. 자, 달걀 사이즈 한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얘는 방생할게요. 가자. 아가 안녕. 아, 폴링 바이트. 라인이 갑자기 쑥 느슨해지길래, 아, 얘도 사이즈가 아쉽네. 드랙을 못 차네. 라인이 갑자기 쑥 slack이 생기길래요. 예. 바닥인가 입질인가 좀 애매했는데 오징어네요. 자, 얘도 작은 감자입니다. 방생할게요. 작은 감자 방생합니다. 더 커라. 더 커서 보자.
어? 히트. 그렇지. 요거 사이즈 괜찮네. 하하. 얘는 요번에 살짝 끌어안고 뒤로 천천히 뒤로 빠지는 입질이 들어왔어요. 예, 얘는 킵 사이즈네요. 자, 보자. 얼마나 될라나. 자, 먹물 때문에요. 뜰채를 쓸게요. 아, 자, 그렇지. 한 번 더 쏴라. 옳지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자, 한 번 더 쏴라. 한 번 더. 고구마 사이즈네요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한 번 더 쏴라. 자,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. 예, 고구마 사이즈가 하나 나왔네요. 예, 큰 고구마입니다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그래, 잡는 재미가 있지. 손맛도 좀 있고. 히트! 자, 오너라. 히트. 왜 너 안 차니? 사이즈 좀 되는데. 차봐. 문어인가? 뭐지? 문어인가? 왜 안 차지? 차야 되는데. 이거 문어 같은데요? 그러네요. 자, 문어입니다. 사이즈 좋은 문어가 나왔습니다. 근데 문어는 지금 금어기입니다. 아이고야, 드롭봉이 안 돼. 야, 짜짜짜짜짜짜짜짜. 에이, 야야야야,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자, 사이즈 좋은 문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네, 9월 15일까지 제주는 문어가 금어기입니다. 자, 방생할게요. 자가, 안녕. 확실히 shallow 쓰니까 좀 여유롭네요. <laughs> 히트! 자, 오징어 히트. 사이즈 괜찮아요. 역시 좀 여유롭게 해야지. 아이고야, 얘는 뭐 좀 될란 같아. 어이, 박쥐가 방금 라인에 걸렸어요.
자, 오너라. 야, 얘도 아슬아슬했네. 발 하나 딱 걸렸네. 촉수발 하나 걸렸네. 촉수발 하나. 자, 물 좀 빼라. 너 물 좀 빼지 않을래? 아야? 다 빼고. 네, 역시 또 가리고 보여드려야죠. 자, 고구마는 벗어났어요. 예. 고구마는 벗어난 사이즈. 히트. 어우, 사이즈 좋아, 이거는. 어우, 사이즈 좋아요. 쭉쭉 가져가주네. 댓글 보고 있는데, 와, 왼손인데 로드를 쭉 가져갔어요. 그렇지, 이렇게 나와줘야지. 좋아, 좋아. 아, 근데 뒷심이 별로 없네. 뒷심이 별로 없네. 자, 먹물 싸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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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 억울한 건 내가 알아. 자, 너 억울한 건 내가 알아. 자, 또 한 마리 오징어 나왔습니다. 얘도 고구마 벗어났네요. 히트. 자, 이번에 쭉 지그시 가져가는 입질. 지그시 가져가는 입질이었어요. 사이즈는 큰 것 같지는 않아요. 자, 한번 볼게요. 감자는 되는 것 같은데. 네, 그러네요. 감자네요. 자, 예쁜 감자 한 마리. 자, 예쁜 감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
또 문어다. 자, 사이즈 좋은 문어 한 마리 또 방생할게요. 야야야, 너 보내줄 거라고. 그렇지, 가. 아야, 너 때문에 바늘 찔렸잖아, 씨. 아야. 네, 제주문희님 안녕하세요. 자, 뭐 물었는데 한치 같기도 하고요, 쓰레기 같기도 하고. 아, 이건 오징어, 무늬 오징어는 아니에요. 자, 문어 새끼네요. 얘도 방생할게요. 아, 그 전에 무늬 로드가 꾹 들어갔는데, 챘는데 후킹이 안 됐어요. 보통 그 정도면 후킹이 딱 태워줘야 되는데 물살이 세지만 않으면. 방금 조금 이상했는데요. 히트. 네, 방금 좀 이상했는데 바로 오징어 입질 맞네요. 네, 사이즈가 나쁘진 않네요. 차고 나가는 힘이. 근데 올려보니까 고구마네요. 자, 물 좀 싸라. 아가, 물 좀 싸라. 퍽퍽퍽퍽퍽. 응? 아, 싫어. 물 좀 싸. 자, 고구마. 고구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고구마 한 마리 나왔어요. 자, 팁런에서 첫 번째 고구마로 시작을 합니다. 히트. 네, 조금 전에 한번 미스챔질 했고요. 이번에 펀칭이 들어왔어요. 떵 하고 펀칭이 들어왔네요. 자, 마지막 흘린 데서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네요. 고맙다. 고마워, 무니야. 고구마 사이즈. 자, 물 좀 싸라. 너 왜 물을 안 쏘니? 불안하게. 왜 물을 안 쏘지? 에이씨, 이제 쏠라고 그랬고. 깜짝이야. 자, 고구마 사이즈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얘는 그 전에 한번 예신이 한번 들어왔고요.
자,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내일도 기상 괜찮으면 뭐 8시 반이나 9시 정도에 라이브 방송할 겁니다. 네, 내일도 아마 캐스팅부터 먼저 하고 또 팀란 들어갈 것 같아요. 오늘은 캐스팅에서 킵하는 사이즈 무급 하나, 그 다음에 고구마 넷, 고구마 셋, 그리고 감자 하나, 5개 킵했고요. 2개는 방생 사이즈, 그 다음 문어 2개, 사이즈 괜찮은 문어 2개 방생했고요. 제주는 9월 15일까지 금어기입니다, 문어가. 예, 그리고 팀란 가가지고 팀란에서 2마리 하고 오늘 이제 조과, 최종 조과 다 나왔네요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존방할게요.